나가보고 한 느낌으로서는 진짜 쉽지 않아. 바로 잡혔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B 거점으로 후퇴하십시오.
이거 왼쪽에서 막는다 이거. 그럼 내가 뒤지나? 아, 내가 뒤지네.
제가 안 좋아 보이는데.
어어어 잠시만. 포탑. 이거 못 피겠는데 잠시만. 줘야겠는데? 이러면? 이 빙 뇌절맨들 이거 줘? 죽어서 한 것 좀 해야겠네. 저도 못 잡아? 일단 이거는 미치지 않고서 안 올 거거든. 근데 얘 미쳐가지고 오나? 맞돌진?
みんなを導いて。
어? 잘 가고. 나 공 안 쓸 거야. 난 죽어도 안 써. 나 죽어도 안 써. 아, 죽여라, 나를. 안 쓸 거니까. 죽었다. 까비. 스킬 다 뺐는데? 빠져라. 야, 그래서 스킬 아무것도 없는데?
적 발견. 여기 적이에요. 여기 적이 있어요.
일단 먹고. 둠개피인데. 아, 열심히 있네? 근데 이렇게까지 해줘야 이제 둠피가 약간씩 말려요. 어거지로도 둠피 때려야 돼. 잡아라, 진짜 잡아라. 공 안 쓰고 뭐야, 공 썼네? 괜찮아?
치료 좀 해주세요.
이러면은 공 조금 더 채우거든요? 왜냐면 궤도를 채워야 돼, 어차피. 궤도까지 버텨야 되기 때문에. 랠리까지만 킵시다. 휘더라도.
적 발견.
랠리만 키면 게 제일 좋거든요. 오케이, 이러면 랠리만 키고 먹은 것 같은데? 제가 말한 제 베스트 상황이죠. 랠리만 키고 먹는 거. 아, 이거 씨. 나이스. 몇 명 달았냐? 3명 다른 거야? 2명 다른 거야? 아, 이게 EMP 약간 아쉽네. 그냥 먹으면 돼요. 그냥 먹으면 돼요.
특급 배송이에요. 해킹 완료. 앞에 적포탑이에요.
제발, 제발, 제발. 됐다. 근데 나 오를 많이 벌었다. 일단. 이겼죠, 이러면?
벤전티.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아. 맞돌 잘했죠, 근데, 나를. 맞돌로 2등 많이 봤다, 이거. 근데 저 그거 처음 알음. 보리차도 이게, 어떤 보리차랑 안 들어간 보리차 있더라고요. 하늘보리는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저 처음 알았어요, 보리차 먹으면서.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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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laughs> 에헤이.
이거 받으세요.
이런 산뜻한 출발을?
여기에 적이 있어요. 여기 적이에요.
아, 뒤졌다, 이거. 아.
中块 C，中块 C，中块中块中块。
잠시만. 니가 최고야!
저기 있어요.
뭘 커버 칠게요, 이거. 뽀로원? 볼, 뿔개피, 뿔개피.
여기 적이에요.
쏘잖아, 쏘잖아?
벌써부터 훨씬 나아진 것 같네요.
뭐야, 감사합니다.
저쪽이에요. 여기 저기요.
여기에 적이 있어요. 저쪽이에요.
펌퍼인 펌퍼인 펌퍼인.
저에게 집결하세요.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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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뽀라, 뽀라.
저기 있어요.
푸시.
그쪽을 지원할 여기에 적이 있어요.
킬도 스킬.
한놈 보여요. 방벽이 깨졌어요. 물러나세요. 여기 적이에요.
라마, 라마, 라마. 라마, 라마.
이쪽이에요.
라마, 라마, 아, 라마, 바로. 킬대, 킬대.
화물에 모여서 이동하자고요.
라마.
궁극기 준비 완료.
라마, 라마. 킬라마, 킬라마.
나 치유받고 싶. 저쪽이에요. 여기 저기에요.
라마 쓰리. 라마 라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마, 라마.
제가 봐드릴게요. 들어왔다. 저쪽이에요. 저랑 같이
나이스. 초반 말린 거 풀었다.
안노리디.
치료해드릴게요.
고파이 고파이. 아니 캔유.
한놈 보여요. 제 뒤를 피하세요.
라타, 라타, 라마. 라타, 라마.
여기 저기에요.
브리, 브리야, 브리야.
여기 저기 있어요. 놈들을 거점에서 몰아내요.
막았다. 와, 이거 씨. 야, 씨. 아, 저거 못 잡네.
나노! 아우 씨발. 미안해.
어떻게든 막아보려니까 어렵네.
위성질로 고정.
라마? 정급, 정급 피케플. 정갑, 정갑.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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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라마, 라마. 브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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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온. 라마, 라마, 라마.
올 테면 와봐. 이쪽이에요.
브리도 어떻게?
저기에요.
도우면서 화물을 막자고요. 그쪽을 지원할게요. 여기 적이 있어요. 여기 적이에요. 여기까지다. 여기 적이 있어요. 여기 적이에요. 조심하세요. 우리 수가 더 적어요. 조심하세요. 넌 강해졌다. 돌격! 제 앞에서 비키세요.
어우 씨. 터치되나? 어, 토로 터치겠다. 와 씨. 아이고 포인트. 볼비안 볼 볼 볼. 볼슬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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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슬립.
공격받고 있어요.
볼로 볼로 볼로.
실매!
어.
자폭 시퀀스 가동.
아, 아깝다.
다 드릴게요. 여기 적이 있어요. 이쪽이에요.
항상 경계.
저쪽이에요. 벌써부터 훨씬 나아진 적을 거점에서 쫓아내자고요.
보라 보라.
저기에요. 장벽 설계. 치유받고 싶으면 여기로 와요.
보라.
좀 나아지셨나요? 당신의 한 놈 보여.
볼 볼 볼 볼 볼. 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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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로. 진짜 볼 개피.
아, 밴드 밴드 소주연 소주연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전.
아파 아파. 쿠키 쿠키.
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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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자. 쏜대 쏜대.
나이스.
키리코 키리코 비하인 키리코 비하인.
이쪽이에요.
키리 뒤에 워커밍.
키리 노스킬 키리 노스킬 키리 노스킬.
왜 슬로우 파이 슬로우 파이 가이스.
보라 볼로 보라 보라.
쫑코만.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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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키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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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키리원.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와 씨. 야, 다행이다. 정크 땄다 그래도.
아, 형 잘 썼다. 이 사람이 잘했다.
여기까지다. 화력 좀 올려볼까?
보고 가야지.
이걸로 둘이고. 레일건 냉각 중.
전. 이런 게임 진짜 접전이긴 하지.